제천 배리굿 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제천시 백운면 운학리예요. 근데 집이 이렇게 15평짜리 두 동이 있는데요. 내부를 못 찍었어요. 이게 이제 2006년도에 지은 건물인데 이렇게 두 동이 있어요. 각각 15평. 이게 벽돌 구조고요. 여기 이제 주인분이 여기 땅하고 여기 뒤에 여기 지금 여기 나무 심어놓은 데 있잖아요. 이쪽이 202평짜리 전이에요. 요것도 매매하시고, 이 안에 뭐 방이 몇 개인지 화장실이 몇 개인지는 제가 주인이 안 계시니까 찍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저기 원래 현장에서 그냥 말을 하는데 안 한 게, 여기도 이 땅도 같이 매매를 하거든요. 이 땅도 전인데 여기는 집하고 같이 매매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를 저기 하면은 따로 팔면 여기가 저기 맹지가 되니까, 그래서 같이 매매를 해야 되고, 요 앞에 이쪽은 이제 332평, 여기 이제 길 시작 저기 저 차 있는데 저쪽까지 해서 332평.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그 집 옆에 조경해 놓은 데가 228평, 그리고 아까 그 집 뒤쪽으로 해서 나무 심어 놓은 데가 202평, 그리고 여기 전이 332평. 그러니까 제가 원래 보통 이제 현장에서 녹음을 하는데 그냥 말을 하는데, 여기 집주인이 이제 동네 사람들한테 이게 자기가 이제 내놓았다는 거를 좀 모르게 하고 싶어 하세요. 그 앞에 집이 같이 2006년도에 이제 같이 귀농을 했는데, 자기가 이제 이 집을 내놓는다 그러면은, 팔고 나간다 그러면은 친구가 이제 친구한테 얘기도 없이 뭐 나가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모르게 그래갖고 그냥 안에 촬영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밖에서 대충 불러온 거예요. 그 친구분하고 이제 같이 2006년도에 귀농하셨는데 혼자만 저기 하니까 미안해가지고 소문내지 말라 그래갖고, 아무튼 간에 동네가 조용하고요. 제가 쭉 들어봤는데 뭐 근처에 축사 같은 건 안 보이더라고요. 저 산 밑에 있고, 이제 집을 한 동은 남향으로 지어 놓으시고 하나는 서향으로 해놨어요.
그러면 이제 집이 대지가 150평이고 그 건물이 15평짜리가 두 동이 있고요. 그 앞에 이제 전이 228평이니까 그걸 합치면은 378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지 1억 5천에다가 전이 평당 30 해서 2억 1,840만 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